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시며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복 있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악인의 길을 걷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서 의인의 삶을 사는 자에게 베푸시는 형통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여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연단하시는 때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결국 잘 되는 인생으로 마무리해 주시는 사랑의 주님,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따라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영원한 천국 바라보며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여 무슨 일을 할 때나 누구를 만날 때나 어떤 일을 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를 말씀으로 분별하며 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성경은 옳고 그름의 기준이오니 우리의 삶에 복주시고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뿌리 내려서 풍성한 열매 가득하게 하옵소서. 슬픔과 절망도 말씀으로 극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복 있는 사람이 된다 말씀하셨사오니 천만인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상황에도 형통한 인생, 잘 되는 인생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